우리가 소위 더위 먹었다라고 하는 그 기준이 체온이 105도 밑으로 떨어지지 않는 경우를 얘기를 합니다. 더위 먹는 거 예방하기 위한 팁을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밖에 날씨가 얼마나 더운지를 확인하잖아요. 근데 날씨가 얼마나 더운지가 중요한 것도 사실이지만 똑같이 중요한 게 그날의 습도예요. 우리 몸에서 체온을 유지하는 가장 중요한 기전 중에 하나가 땀이 증발하는 거거든요. 근데 습도가 75% 이상 올라가면 땀이 증발을 하지 않아요. 체온 유지가 훨씬 힘들어집니다. 열사병의 초기 증상으로는요, 일단 모세혈관이 확장되기 때문에 얼굴이 빨갛게 달아오릅니다. 그리고 주관적인 증상보다도 굉장히 객관적으로 알려줄 수 있는 사인 중에 하나가요, 바로 심박수 증가예요. 사람이 더위를 먹으면 산소 요구량이 올라가기 때문에 여기에 맞춰서 심박수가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심박수뿐 아니라 호흡수도 같이 올라갑니다. 이 점 유의하시고, 내가 지금 더위를 먹고 있는 건가, 이 상태로 버틸 수 있나 잘 모르겠다 하시면 이런 심박수와 호흡수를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소화기계 증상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체온이 올라가면 빨리 체온을 낮추기 위해서 장기 쪽으로 향하던 혈액을 우리 몸이 피부 밑으로 다 돌려버려요. 장기 쪽에는 상대적으로 혈류가 부족해지니까 소화기 기능이 떨어지면서 오심, 심지어는 구토까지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에서 체온에 가장 민감한 세포가 신경세포예요. 신경세포가 가장 많은 곳이 brain이죠. 때문에 혼수 상태나 발작이 일어날 수도 있고요. 꼭 이렇게 심각한 경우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성격이 변한다던가 아니면 사람이 심각하게 예민해진다던가 이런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가지고 있는 병력에 따라서 피부가 심각하게 마를 수도 있고요. 반대로 땀이 많이 날 수도 있습니다. 때문에 피부를 만지고 땀이 얼마나 나는지를 가지고 내가 열사병이 있는지 더위를 먹고 있는지 판단하시는 건 좋은 생각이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응급처치는 무엇보다도 빨리 시원한 데로 들어가셔야죠. 그래서 저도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밖에 있을 때 체온을 빨리 낮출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요, 물론 선풍기 바람을 쐬는 것도 좋은데요, 땀이 나는 것과 동일하게 피부에 물을 적셔주세요. 그래서 젖은 피부에 선풍기를 쐬면 체온이 빨리 떨어집니다. 주변에 수영장이 있으면 당연히 빨리 들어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아직도 날씨가 더운 곳이 많습니다. 저도 여기 플로리다에 와 있는데 정말 덥네요. 더위 먹지 않게 조심하세요.